환난 가난과 고난 수고로움 속에도 성도는 그 믿음을 지켰네. 주를 섬기는 일에 자신을 다 드리며 진리의 말씀과 성령으로 그 길을 걸었네.
우리 같이 해볼까요? 다시 한번.
환난 가난과 고난 수고로움 속에도 성도는 그 믿음을 지켰네. 주를 섬기는 일에 자신을 다 드리며 진리의 말씀과 성령으로 그 길을 걸었네.
그리스도 안에서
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하시고 그리스도로 인하여 자유케 되었네. 우리는 무명하나 유명한 자요, 죽음의 위기 속에도 참 생명 가졌고 근심하나 기뻐하며
할렐루야, 선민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작곡가 손경민 목사입니다. 십일월 구일 두 시에 이웃사랑 더 블레싱 포기하지 않는 사랑, 그날에 저도 함께 참여하게 되었습니다. 우리 귀한 성도님들과 또 초청받아 오시는 우리 귀한 분들과 하나님이 얼마나 은혜로우시고 또 얼마나 사랑이 많으신지 작곡된 찬양을 통해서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. 그날 위해서 기도하고 준비하고 있습니다. 우리 성도님들 많이 오셔서 또 사랑하는 많은 분들 초청하셔서 이 기쁨 은혜 누리기를 소망합니다. 그날에 뵙겠습니다.
주를 섬기는 일에 자신을 다 드리며 진리의 말씀과.